네, 안녕하세요. 기술서비스본부 김대환입니다. 제가 금일 지금 많이 지루하실 텐데요. 제가 짧게 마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발표하고자 하는 주제는 누구나 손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이제는 no-code 기반으로 SOA라 라는 주제로 저희 시큐레이어 주력 제품인 SOAR, SIEM과 SOAR가 있지만 지금은 이제는 자동화 시대입니다. SOAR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는 보안관제, 지금 처해져 있는 저희 보안관제센터의 현황과 기존 보안관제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직면해 있는 문제점, 그리고 SOAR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SOAR를 더욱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no-code 기반 SOAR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최근 몇 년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보안 이벤트입니다. 실제적으로 지금 표와 같이 저희 고객사에서 구축한 사례로 보면 매일 증가하는 이벤트 수가 거의 2천만 건이고 더 이상 수천만 건 이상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하루로 계산을 해봤을 때 관제 인력 20명 기준으로 하루에 30건씩 처리한다고 했을 때 600건 정도, 그러니까 대응 비율이 1% 미만도 안 되는 아주 극소수의 대응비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발생하는 이런 이벤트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이 또한 동시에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숙련된 전문 인력이 부족한 게 현실이고요. 그러니까 매일 담당자들이 자주 변경이 되고 이직하고 이런 인력에 대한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정교해지고 고도화돼가는 사이버 공격에 대한 대응 프로세스가 현재 잘 갖춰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안 장비가 신규 장비가 자꾸 증가를 하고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보안 이벤트는 대응할 수 있는 인력과 시간, 그리고 관리 포인트, 적절한 그 구간 구간의 관리 포인트는 여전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문제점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가 센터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점들을 자동화시킬 수 있는 제품이 저희 시큐레이어 SOAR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SOAR란 무엇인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보안 시스템을 통합하고 자동화할 수 있는 SOAR와 위협을 차단하고 분석하고 대응하고 소명하는 플랫폼, 그리고 위협 인텔리전스, 위협 도구입니다. 이걸 통합해서 SOAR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말씀드리면 전문 인력이 매일매일 하는 위협에 대한 대응 업무를 자동으로 저희가 시스템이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AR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playbook입니다. Playbook을 검색해 보시면 잘 나오는데요. 앞에 보시는 화면이 저희가 playbook으로 구성한 실제 화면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업무 workflow를 밑에 보시는 분석이나 대응, 여러 가지 component라는 요소를 통해서 playbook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마우스로 drag and drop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 component가 지금 저희가 제공하는 게 110여 개 이상 제공을 하고 있지만 여러 제조사들의 장비는 거의 대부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component가 부족할 경우에는 만들어야 되죠. 그러면 개발팀에서 의뢰를 하고 개발 공수를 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업 지원으로 또 이어지겠죠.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이번에 add-on된 탑재된 모듈이 바로 No-Code SOAR의 no-code 기반의 SOAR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가 제공하는 기능 중 하나고요. API 형태와 DB 형태 두 가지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자가 직접 GUI 환경에서 API 형태로 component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API component 시연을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API endpoint를 입력하고 요청 방식을 선택하여 간편하게 연동합니다. Component 관리로 진입하여 API component 생성을 위해 먼저 API를 세팅합니다. API endpoint와 키값을 입력하여 송신된 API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Output Type 세팅은 API 응답에서 필요한 데이터만 선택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API component 생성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 후 저장하면 좌측의 component 목록에서 생성한 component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처럼 API component를 쉽게 만들 수가 있게끔 UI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거 외에도 DB형 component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RDB 형태의 국내외 RDBS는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것도 data source를 입력하고 데이터 연결 테스트를 한 후에 저희가 개발적인 지식이 없다고 하시더라도 그냥 비전문가도 단순 query나 조회 정도만 하셔도 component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영상은 앞에 보신 영상과 비슷해서 skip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처럼 저희가 기존의 SOAR 제품은 여러 가지 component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110여 개 이상 제공하고 앞서 말씀드린 API 형태나 DB 형태의 component를 같이 적절하게 조합해서 저희가 사이버 위협에 대한 대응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게 저희 제품의 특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사에서 제공하는 REST나 open API를 통해서 저희가 component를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고 지금 사이버 위협에 대한 고도화에 대한 부분을 방어적으로 방어 체계를 마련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ow code와 no-code. Low code는 기존에 저희가 이미 시스템에 기탑재돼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전문가적인 분석 tool이고 개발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걸 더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no-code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가지 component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업무를 자동화시키고 이제 보안 인력에 대한 부족이나 위협에 대한 부분을 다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고려하시고 저희 SOAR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